네, 마더텅 생 원 칠십칠 쪽 십오 번입니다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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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지? 얘는 기역이고 얘는 디귿이네? 아, 다른 근육 원섬유 마디여서 그렇구나. 그쵸? 갑시다. 시점 티원과 티투일 때 이거의 길이래요. 음, 자, 어? 그러면 음, 요렇게 보면 이제 X 거고 이렇게 보면 Y 거네. 그럼 니은이 지금 왼쪽에서는 이렇게 두 개로 묶을 건데 이렇게 따로따로예요, 얘는. 자, 니은이 지금 어떻게 됐어요? 마이너스 영 점 일 됐죠? 그럼 기역은 이런 관계가 되죠. 기역, 니은 반대니까. 그럼 X는 이렇게 되는 겁니다. 그러니까 얘네가 다 구해지네. 이 점 사, 영 점 사. 오케이. 자, 여기는 오른쪽은 이렇게 되죠. 그럼 리을은 이렇게 되는 거 맞죠? 마디 길이는 이렇게 되는 거 맞죠? 더 구했네. 기역 A, B는 같다. 티원일 때 H대 길이는 영 점 사다. X, H대. H대 어떻게 구해? 여기 어떻게 구할까? 기역, 니은 이용해서. H대잖아요. X에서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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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빼면 되는 거 아닐까요? 그래서 X에서 기역 더하기 니은을 두 개 빼면 이게 <clears throat> H대가 됩니다. 그러면 이, 티원일 때죠. 이 점 사 빼기 기역 더하기 니은 일, 영 점 사죠. H대는 영 점 사입니다. 그, 그느드로 이걸 표현할 수 있어야 돼요. X의 A대 길이 아까 방금 구한 것 같은데 안 구했네. A대 길이는 어떻게 구할까요? 이니은 더하기 디귿 아닌가요? 그러면 이니은은 티원일 때 할게. 이니은은 일 점 이, 디귿 방금 구한 영 점 사, 이게 일 점 육이고요. Y의 A대는 어떻게 구할까? X 빼기 이 디귿 하면 되겠다. 전체에서 디귿 두 개 빼면 되죠. 그럼 얘는 위에 걸로 하면 X가 이제 마디 길이다. Y로 할게. Y로.
그럼 전체 길이 이 점 영에서 디귿을 두 개 빼면 일 점 사다. 그 맞네. 정답은 오 번입니다.